범우 일칠살, 어, 일칠살 명길 즉 충발 명흉 즉 위화. 자, 무릇 무릇 칠살을 만난 경우, 그 말이죠. 칠살을 만난 경우 명길즉 명이 길하면 명이 길한즉 충하면 발하고, 명이 길하면 충이 되면 자극이 돼서 좋아지고 발하고, 명이 흉한즉 명흉즉 위화, 뭐가 된다? 화가 된다. 그 말이죠. 여, 뭐 또 가령 만약 화취 지지 유 타위 레충. 자, 화가 모여있는 지지에, 화취지 모을치자입니다. 모을치. 화가 모여있는 지지에 유, 타, 타위, 어떤 다른 위치에 있는 다른 위치에 있는 어떤 지지가 와서 레충, 충을 하게 되면, 즉 화가 모여있는 지지에 다른 위치에 있는 지지가 와서 충을 하면 위지, 이를 일컬어서 뭐라고 하냐면 파, 아, 파화, 파를 깨뜨리고 성복, 복을 만든다, 복을 이룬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어, 화로만, 화가 잔뜩 모여있는 곳에 와서 볼링공이 와서 빵 터뜨리듯이 이 그걸 깨뜨려 버리면 화가 없어지니까 당연히 복이 된다, 복이 복으로 이루어진다, 그런 말이 되겠죠. 또 반대말로 여, 만약 복취지지, 복이 모여있는, 복을 모으는, 복이 모여있는 그러한 지지외 타위 레충, 다른 곳에 위치해 있는 지지가 레충 와서 충을 하게 되면, 즉 그런즉 파복 성화, 복을 파하고 어, 화를 이룬다. 당연했죠? 그러니까 충을 했는데 충하는 대상이 화면은 어, 화가 없어져 버리니까 좋게 되는 거고, 복을 충했다 그러면은 복이 깨져 버린 거니까 화가 이루어지는 거죠. 만약 범공망, 공망을 범한 경우, 공망이라는 것은 우리가 육십갑자에서 배웠죠. 어떤 어, 천간 열 개와 지지 열두 개 사이에서 짝을 못 이루는 거, 공망 들었다 그러면은 뭔가 비었다. 그래서 공하고 망할 망자잖아요. 그러니까 공망이 됐다는 건 안 좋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만약에 공망을 범했다. 그런데 유타위, 다른 곳에 위치한 지지가 레충 와서 충을 했다. 그러면 역 뭐가 됐어요? 복이 되겠죠? 위 된다. 뭐가? 파화, 화를 깨뜨려 버리고 성복, 복이 이루어진다. 그 말이죠. 연월일시, 어, 연월일시 치차. 자, 연월일시에 있는 것도 이와 같다. 이와 같이 값어치가 있다. 그 말은 이와 같다. 그 말이죠.
이와 같이 되면 필 반드시 작 만든다, 어, 만든다. 뭘 만들죠? 식록지인, 식록의 사람을 만든다. 그 말이죠. 반드시 식록지인을 만든다. 식록이라는 것은 뭐죠? 복록이 있다. 그 말이겠죠. 그래서 그러한 어, 복록이 있는 사람을 만든다. 그 말이고요. 자, 그 다음에 약 만약에 월충일시, 월이 월이 월지가 일과 시에 있는 지지를 충하면, 충한다고 하면 시충오, 다시 시가 또 오를 어, 연을 아, 시충연, 연지를 취해요. 연지를 충해버려요. 그러니까 월이 그 뒤에 있는 일과 시를 충하고 시가 다시 연으로 거꾸로 조상자리 가서 충해버리는 거죠. 후손이 조상자리 가서 충한 거하고 동일한 거죠. 그러면은 명구, 이것을 일컬어서 구란다. 이 구자가 원수구자예요. 그래서 이것을 원수로 한다. 주, 주로 여인, 사람과 더불어서 무은, 은혜가 없다. 즉 사람이 은혜 받은 바가 없다. 은혜를 베풀지 못한다. 그 말이죠. 다득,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에 많이 얻는다. 뭘 얻어요? 증혐. 이거는 미워할 증, 싫어할 혐자죠. 혐오한다. 뭐 증오한다. 증, 증혐. 그래서 증오와 혐오를 얻게 된다. 혹 장병 혹은 긴 병, 오랫동안 앓고, 앓게 되는 그러한 빈병을 어, 긴 병을 앓게 되기도 하고, 혹 폭졸. 폭졸은 뭐예요? 졸은 뭐냐면 우리가 졸, 졸하면 이제 죽었다는 얘기죠. 폭졸은 갑작스럽게 죽는 거죠. 폭졸. 난폭하게 죽는 거니까 갑작스럽게 어, 죽는다. 대겁살, 망신상충. 자, 대는 무엇을 데리고 수반하고, 영어에 with 정도, 뭐뭐와 함께, 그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 대겁살, 겁살과 함께 망신상충, 망신이 어, 상충하게 되면, 즉 겁살과 망신이 충이 되면 주범형, 주로 뭐다? 형을 범하게 되고, 약, 약, 제사, 사절처. 만약에 사절처에서 그런다면 주병, 다질, 주로 병이 많고 질병이 이른다. 그 말이죠. 병이 질병이 <clears throat> 많은 질병을 어, 질병을 앓게 된다. 그 말이죠. <clears throat> 대, 또 뭐뭐를 수반한다면 귀살, 귀살이 귀살이 입국, 명국이죠. 명조에 명조에 어, 대 수반한다면 귀살이 명조 어, 국에 입 들어온다면, 그렇죠? 어, 그러니까 귀살이 명국에 있으면, 명조에 있으면 그 말이죠. 유수기, 수기는 뭐죠? 빼어난 기운이죠. 어, 빼어난 기운이 있게 되고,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과명자, 과명은 과거에 이름을 올린 자죠. 그러니까 과거에 합격한 자, 그렇게 된다. 즉 어, 명국에, 명국에 귀살이 올라와 있는데, 귀만 올라오면 좋은데, 귀만 올라오면 좋은데 살도 같이 귀살이 올라오, 어, 명국에 올라오게 되면 수기가 있고, 어쨌든 귀가 있으니까 수기가 있게 되고 과거에도 이름을 올리지만 다입 많은 경우에 들어간다. 어디에? 대간. 대간은 어디죠? 어, 이제 중국 관중, 어, 여기는 중국 책이니까 그러긴 한데 주로 이제 대간은 어, 어, 간하는, 부, 간하는 기관을 말한 것 같아요. 우리 조선시대 때 뭐 사헌부, 사간원 이런 말이 있죠. 그러니까 그런 쪽에 어, 계통에 이제 이, 어, 들어가게 되고, 종 마침내는 뭐다? 마침내 끝내는 악질, 안 좋은 질병이 걸려서 이사, 그래서 죽게 된다. 그 말이죠. 대원진, 원진과 공망이 상충하게 되면, 원진을 데리고 있는데 공망이 상충하게 되면 부, 즉 그 말이죠. 부즉 뭐 아니면 뭐다. 즉 아니면 바로 뭐다. 뭐다? 하천. 밑으로 천하게 되면, 천하게 되는 게 아닌즉 불. 그러니까 천하게 되지 않으면 곧 뭐다? 비난하다. 그래서 천하거나 천하거나 비난한 것 중에 하나는 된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다 잘 나가다가 갑자기 왜 뭐 병이 걸리고 막 이러냐라고, 또 원진이라다 공망이 상충하게 되면 이 천하고 또는 비날 수 있다, 비난할 수 있다, 가난할 수 있다, 그런 말이죠. 어쨌든 이런 것들은 이 살이 있어서 그렇고, 또는 뭐가 있죠? 여기에 원진이라든가 공망이 있어서 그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심지운, 심지, 심지가 가라사대 말하되 파인, 인성을 깨고, 파재, 재성을 깨고, 병, 아울러, 아우를 병자죠. 아울러 파록, 파마, 즉 녹과 마를 깨게 되면 소증, 증가하는 바, 증가할 증자죠. 증가하는 바가 소, 적게 된다. 즉 증가하는 게 적게 된다. 그래서 인, 재, 녹, 마 이거를 다 깨게 되면 깨게 되면 어떻게 된다? 어, 증가함이 적게 되는데 뭐냐면 위, 아, 복. 내 복이 증가, 어, 즉 적게 증가되는 것이 내 복이다. 즉 내 복이 되지 않는다. 내 복이 즉 적게 어, 많이 증가되지 않는다. 적게 증가된다. 그 말이죠. 갱, 더욱이 가파합, 가파, 파를 더하고, 파를 더하고, 아니죠. 더파합, 그러니까 합을 파하는 거.
합을 깨버리는 것을 더하고 그 말이죠. 그러니까 거기에다가 합, 합을 깨버리고 일시충, 일과 시가 충을 하게 되면 질, 질병이, 질병이 비직, 그죠? 또 똑같아요. 비직하면 요거 아니면 요거다 그 말이죠. 수족, 수족에 관한 질병이 아니면 어디다? 두, 머리와 목, 눈에 관한 질병이 된다 그 말이죠. 수족에 병이 없으면 머리와 눈에 있다. 한번 볼게요. 자, 파인자. 파인자라고 하는 게 뭐냐? 파인자라고 하는 것은 여, 예컨대 가령 목인, 어, 목의 사람이 대개미, 개미를 데리고 있는 목의 사람이, 자, 개, 개미가 뭐냐면 우리 나부보행 했죠. 그 나부보행 보면 개미, 이모 개미가 뭐냐면 양유목이에요. 이모 개미가 양유목. 그래서 이게 목이, 어, 모기를 말하는 거고요. 거기에 내유, 내부에 뭐가 있어요? 을축 금지류, 을축과 같은 금이 있다. 그러면 을축은 뭐냐면 갑자을축은 해중금이에요. 그러면 금이란 말이죠. 그러면 금은 뭐죠? 금금목으로 어, 이 을축에 있는 금이 어, 개미에 있는 목을 극을 하죠. 그런데 요게 이제 예를 들어서 어, 개미 요게 목이 인성이라고 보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어, 일주가 화 같은데요. 어쨌든 해석 어, 이 원문만 보면 그런 말이죠. 그래서 인성이란 인성을 깬다고 하는 것은, 인성을 깨뜨린다고 하는 것은 가령 개미를 수반하고 있는, 개미를 데리고 있는 목의 사람이 내부에서 뭐다? 어, 을축이라고 하는 금의 그런 것을 갖고 있는 것을 말한다. 그래서 뭐다? 금금목으로 극을 당한다. 당하겠죠? 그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파재자. 재를 깬다고 하는 것은 재성을 깬다, 깬다고 하는 거죠. 가령보다 금인 사람, 금인이 금이겠죠. 금인 사람이 이 인목위제, 어, 인모를 인, 어, 인목과 묘목을 재성으로 삼는데, 그렇죠? 금금목으로 내가 그걸 하는 거니까 인묘가 뭐다? 재성이 되는 거죠. 그 인묘를 견, 깨뜨리는 거 뭐죠? 신유. 신유는 뭐예요? 금이죠. 금금목으로 재성인 인묘, 인묘를 그걸 해버리죠. 그러니까 뭐가 깨진 거예요? 파재자, 재성이 깨지는 거다. 그 말이죠. 견, 신유지류, 그런 신금과 유금의 무리들을 보는 것이다. 그 말이죠. 파록자, 록을 깬다고 하는 것은 여, 가령, 갑녹, 갑녹의, 갑의 녹은 어디가 있어요? 인, 인묘에 있죠. 그래서 갑의 녹은 제인, 제인, 인묘, 인목에 있는데 갑의 녹은 인목인데 견, 봐요. 뭐를 봐요? 신자지류, 신금과 같은 글자의 무리를 본다. 그러면 뭐예요? 금금목으로 신금이 뭘 깨버려요? 인신 충도되고 또 깨버리기도 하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인목은 충에 의해서도 깨지고 또 그 관계로도 깨질 수 있다. 그래서 어 이런 것은 또 어 녹인, 갑목에 있어서는 녹이 인목인데 인목을 극하는 신금이 있다든지 이럴 경우는 이거는 뭐다? 파록에 해당된다. 그 말이고요. 파마자. 파마자라고 하는 것은 말을 깨, 깨뜨린다고 하는데 가령 여 마제 사 사 자, 마의, 어, 마가 어디에 있냐면 사화 속에 있어요. 그럼 깨뜨린 건 뭐겠어요? 사해충이겠죠. 견, 해자지류, 해, 어, 해수와 같은 것을 보는 것이다. 그렇죠? 그래서 사해충, 여기는 뭐죠? 사해충, 여기는 인신충. 그래서 이 만약에 인목이 건록인데, 어, 녹인데, 어, 신금이 와서 깨버리고, 여기 이제 사가 예컨대 마인데 해수가 와서 깨버리고, 사해충, 사해충, 경신충 그렇게 깨버린다는 얘기죠. 자, 파합자. 파합자라고 하는 것은 합을 깨버리는 거죠. 네, 곧 뭐다. 이엔에 곧 뭐다. 간합, 천간이 합을 하는데 피지. 자, 피는 뭐뭇에 의하여, 영어의 수동태 by의 뭐뭐에 의하여라고 보면 돼요. 지, 지지에 의하여서 파, 깨지는 것을 말한다. 그러니까 천간에 합이 되어 있는데 지지에 의해서 깨진다 그 말이죠. 근데 자, 여기 보면 갑오, 갑오 일주가 기해를 만났어요. 그러면은 천간이 뭐에 갑기 합토로 합이 돼 있죠. 그런데 요거에 이제 갑기 합토가 깨진다는 거죠. 오해가 이렇게 있는데 갑기 오해가 있는데 어떨 때 깨지냐 보면 여 가령 갑오 아니죠? 맞나요? 여 갑오 인견 기해. 자, 갑오가 기해를 보는데 혹 견 사자, 사를 본다. 이 사자 있죠? 이 사를 보게 되면 어떻게 돼요? 사해충, 충이 돼버리죠. 그러면 이 기토, 기토의 뿌리, 기토의 지지 해수가 흔들리죠. 그러면 기토도 흔들려서 갑기합토가 깨진다. 그런 논리인 것 같아요. 그리고 봉자, 만약에 사화가 아니라 자수를 보게 되면 어떻게 해요? 자오충이죠. 또 자오충. 그러면 어, 오화 속에 이 자오 오가 흔들리니까 그 위에 있는 갑목도 흔들려서 어떻게 돼요? 갑기합토가 깨진다 그 말이죠. 그래서 봉자, 파, 갑, 봉자, 자수를 만나서 이 자수를 만나서 감, 갑오를 깨버리면 갑오합을 깨버린 것과 같다 그 말이죠. 이해하시죠? 자, 다시 설명하면 갑오일주가 기해를 만나면 자, 위에 천간에 갑기합토가 되는데 그 옆에 사화가 와서 사해충이 되거나 그러면 여기에 깨진다고 보는 거고요. 옆에 자오충이 될 수 있는 자수가 오거나 그러면 이 천간이 지지가 어, 하, 어, 충에 의해서 흔들리기 때문에 이 천간합도 깨질 수 있다. 그런 이야기로 보시면 돼요. 자, 시운. 시에서 말하기를 시에서 이르되 상충, 상, 어, 서로 충하는 것이 또는 충이 환, 돌아올 환자 그 말이죠. 도리어. 자, 상충이 즉 충이 도리어 시 뭐뭇이다. 자상생 스스로 상생이 되는 것이다. 집내 제좌. 자, 와서 모을 집자 올레자 모여 와서 제의 황제의 자리에 황제의 자리에 자위 자리에 어, 있으면 황제 옥자로 몰려온다면 뭐다? 무형, 형이 없다. 형이 되지 않는다. 그 말이죠.
갱 더욱이 득 얻는다면 화개, 우리 화개살이라고 하죠. 화개를 얻고 겸, 이건 이제 화려한 거. 그래서 어, 겸, 겸하여 권살, 어, 권살, 즉 살의 권세를 겸하여 득 얻게 되니, 화개와 겸하여 어, 살의 권세를 득 얻게 되니 위 된다. 뭐가? 관청, 관이 청하다. 그 말은 벼슬이 잘 나간다. 그 말이죠. 현, 나타날 연자. 그리고 통, 통제한다. 웅, 병, 씩씩할 웅자죠. 우, 어, 씩씩한 웅장스러운 그러한 병사들을 통솔하는 것이 보인다. 그러니까 씩씩한 병사를 통솔하는 모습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운, 또 말아, 또 말하되 뭐라고 하냐면 상충, 상거, 상충과 상거, 서로 충하고 서로 가는 것은 요 필요하다. 뭐가? 장생이 필요하다. 그래서 서로 상충하는 것이 서로 없앤다고 하는 경우 장생이 필요하고, 건왕지시. 자, 건왕할 때, 건왕할 때에 건왕하게 되면 녹, 그 녹은 갱, 더욱 다시 경, 더욱 갱향, 누릴 양자죠. 더욱 누리게 된다. 고칠경 다시 갱자죠. 그러니까 갱, 갱향 그러면 더욱 누리게 된다. 탐, 여기서 이제 북두칠성에 나오는 그죠? 별자리 탐낭, 무, 무곡, 탐낭과 무곡, 탐무, 이 탐낭과 무곡이 약, 만약에 갱, 더욱 임시살, 자, 시의 살로 임한다면 그 말이죠. 더욱 어, 시의 살로 임하게 되면, 임하게 되면 위, 위관청, 관은 어, 맑게 되고, 그러니까 관이 더 좋게 되고, 귀장웅병, 귀한 것이 뭐다? 장. 이게 손바닥장이죠. 그러니까 장악한다 그 말이에요. 손바닥장이니까 어떤 웅장, 웅병, 그 씩씩한 군사들을 장악하게 된다 그 말이죠. 그래서 군사들을 어, 장악하게 되는 그러한 어, 어, 귀, 귀함이 있다 그 말이죠. 운 또 가라사대 생황연면. 자, 생황, 생황이 이어서 이어, 이어지면 그 말이죠. 이어지면 길, 견, 길신, 결신을 보게 되고, 보시 보는데 갱, 더욱 겸, 겸하여 일칠, 일칠 하나의 칠살과 또 위린 뭐다? 이웃이 된다 그 말이죠. 칠살에 이웃이 되는데, 겸하여 칠살이 이웃이 되는데 <clears throat> 간간 직입 조당리, 어, 볼 수 있다. 뭐다? 바로 들어간다. 어디에? 조당이면은 조정이라고 보면 되겠죠. 조정에 들어가는 거다. 조정 속, 송직자니까 속리, 조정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보인다. 그래서 바로 조정에, 조정에 들어가는 것을 알 수 있다. 권영, 병부. 자, 권세권자 거느릴령자죠. 권세권 거느릴령 병부 군사병자. 그 다음에 그러니까 병부 군사들을 거스리는 거스릴 거스리는 권세는 조보다 돕게 된다. 즉 병부를 군사를 움직이는 움직이는 그러한 권세는 성 아니 조 돕는다. 뭐를? 성명. 어, 원래 이제 성인성자의 밝을 명자니까 주로 뭐냐면 어, 임금의 그 뛰어남이겠죠. 그래서 임금의 그 뛰어남, 임금의 밝음, 임금의 총명을 돕는다. 즉 신하가 임금에게 저, 어, 임금의 통치에 협조하게 된다. 그러니까 잘 나간다는 얘기가 되겠죠. 우운 또 가라사대 사충 네 개의 충이 생 생처. 자, 네 개의 충이 어, 생하는 곳에서는 그 말이죠. 네 개의 네 개의 충이 생하면 생하는 곳에서는 자 스스로 뭐다 비난하게 된다. 그러니까 네 개 사충지가 생하게 되면 어, 비난하게 되고 갱 더욱이 치 흉신 부족간 어, 치 뭐뭐 할 값어치가 있다 그 말이죠. 값어치가 있다. 뭐다? 흉신의 값어치가 있게 된다. 그러니까 부족간 그것을 보기에 부족하지 않다. 보, 보기에 부족하지 않다. 그러니까 충분히 그것이 흉신이 된다는 것을 뭐다? 알 수 있다 그 말이죠. 그렇죠? 흉신을 보면 어, 흉신을 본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일종 하나의 예컨대 사심, 어, 개인적인 사사로운 그 감정이겠죠. 사사로운 마음이 큰 기쁘는 자죠. 기쁘면 기뻐하고 작적, 도적을 만드는 것을 기뻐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면 그 말이죠. 그래서 마음이 간사하여 기꺼이 도적을 만들며 부 아버지는 아버지는 어, 맞볼상이죠. 상 진한 진한은 성내고 한스러운 거 어, 그런 것을 아버지는 일찍 맛보게 된다. 뭐들? 아버, 아, 아들 아들의 모습, 아들의 모습상이죠. 아들 자자 모습상. 그 아들의 모습이 뭐다? 어, 문. 이게 이제 어둘 문자예요. 그래서 아들의 모습이 어둡다라는 것을 어, 성내는 한을 아버지는 일찍 맛보게 된다. 그러니까 한탄하게 된다. 그 말이겠죠. 직역하면 아버지는 맛보게 된다. 성내는 한을 맛보게 된다. 근데 성내는 한이 뭐냐면 아들의 모습이 우둔함을 성내는 어, 한탄하면서 성내는 그러한 것을 맛보게 된다. 아버지가 그러니까 자식의 못남을 맛보게 된다. 그 말이죠.
관제시, 이 모든 시를 보건대, 그 맞아. 이 모든 시를 보건대 견충파, 충과 파를 보게 되면 견충파, 유길유흉, 길함도 있고 흉도 있다. 그래서 불가개론. 자, 불가는 뭐뭐 할 수 없다. 개는 대개, 개략적으로, 그 말죠. 대략적으로 또는 개략적으로 논, 논할 수가 없다. 그래서 이걸 보고 흉도 있고 뭐 이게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이제 시를 보게 되면 어, 이 충파, 충파를 보게 되면 길흉도 있을 수 있고 흉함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뭐 대략적으로 어, 이거다 저거다 이렇게 논해서는 안 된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이렇게 어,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게 좀 길긴 한데 어, 여러 가지 이제 크게 뭐 이해 안 되는 건 없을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